안녕하십니까, 뉴스핫컷입니다. 금융권 사상 최대인 약 3000억 원을 횡령한 전 경남은행 직원이 대법원에서 징역 35년형을 확정받았습니다. 이 남성은 빼돌린 고객 돈으로 초호화 황제 생활을 누린 것으로 드러났는데요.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전 경남은행 투자금융부장 이모 씨는 77차례에 걸쳐 총 2,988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허위 서류를 꾸며 대출을 실행하고 대출 원리금을 빼돌리는 수법을 썼습니다. 검찰 조사 결과 이 씨와 가족들은 14년간 83억 원 상당의 부동산과 고가 명품을 사들이며 월평균 7천만 원이 넘는 돈을 펑펑 썼습니다. 횡령 자금은 골드바, 상품권, 골프 피트니스 회원권, 자녀 유학비, 주식 투자 등에도 사용됐습니다. 검찰은 이 씨의 오피스텔에서 1kg짜리 골드바 101개와 현금 40억 원 등을 압수했습니다. 대법원은 이 씨에게 징역 35년형을 확정하고 자금 세탁을 도운 친형과 아내 등 일당 7명에게도 실형을 확정했습니다. 이번 사건은 역대 최대 규모의 단일 횡령 사건으로 기록됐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핫컷이었습니다. 더 빠르고 정확한 시사 분석을 원하신다면 뉴스핫컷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.